제작은 저주, 야수, 흑요석보다는 사실 낙인이 일 순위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재료가. 특히나 이 단계 재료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좀 모아두시고 나중에 수혜인을 쓰기 위해서는 박낙인, 다른 친구들이 쓰기 위해서는 공낙인을 만들 준비를 해놓고, 네, 이거는 어떻게든 구해져요. 근데 요거 진짜 이 두 개 옵션은 무조건 설정해야 되면 세 개씩 들어가거든요. 부위만 하면은 이십네 개 들어간단 말이에요, 한 세트가. 이거는 신규 유저는 존버하고요. 기존 유저는 이제 수혜인 막 쓰잖아요. 그럼 낙인을 좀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주 야수는 그리고 낙인보다 비교적 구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최대 효율을 따지려면은 나중에 모아서 낙인을 만드는 게 정배다. 이거는 이벤트가 아니고 상시기 때문에 급할 거 없습니다. 최근에 첫 마정석 쿠폰까지 추가되면서 전용 쿠폰 무료로 누구나 지금도 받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앞으로 쭉 나옵니다. 이 게임에 아이템 옵션이 붙을 수 있는 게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투구부터 갑옷, 장갑, 신발, 공기반인지 방기반인지 체력 기반인지를 보고 변동 옵션인 투구, 추공, 치피 신발, 반지의 추공, 속성별로 투구, 반지 일 순위고요. 그 다음에 속성도 괜찮고 치피가 올라가는 신발도 괜찮아요. 요 부위가 조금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다 변동 옵션 적혀있죠. 제작을 추천드립니다. 칠십오 제를 백 제로 올리면 효율이 가장 좋은 것도 지금 말한 요 반지 공 올라가는 거 무조건 추공해야 돼요. 추공의 아래 공퍼 투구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사 붙으면 졸업이에요. 공사 이런 것들은 공이, 추공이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공이에 추공 일이라도 최대한 공퍼에 붙인다 강화를 생각하면 됩니다. 강화할 때는 추가로 장갑에도 고정 옵션이니까 이게 추공이잖아요. 붙어버리면 이거 재련 올리면은 효율 좋겠죠. 예, 그러니까 추공 올라가 있는 것들 위주로 먼저 해주세요. 차행 같은 경우는 방어니까 갑옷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이에요. 근래 계속 특별 출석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거 주거든요. 네, 요것도 주간 시뮬레이션을 하면 주는 건데 교환소에서 이것도 이제 이십 강을 하게 되면 강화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스펙을 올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빡 이렇게 max 한 방에 때려주는 거죠. 두 줄, 세 줄 정도에 해주면 돼요. 네, 두 줄, 세 줄. 그래서 성진우부터 일 순위는 무조건 성진우부터거든요. 성진우 맞추고 남는 거를 헌터한테 준다라는 걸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공격 기반인 거, 저주, 야수, 정배. 이 친구가 방인지 아닌지 보려면 이렇게 누르면 돼요. 옵션 아티팩트 방어력, 얘는 공격력, 이런 식으로 바로 방어력, 관통, 공격력, 이걸 보면 됩니다. 얘가 어떤 기반인 건지.
바로 눈에 들어오죠. 얘들이 주요 옵션이니까 얘들을 좀 챙겨주자. 추가로 최근에 올려놓은 이제 축돌 티어표 많이 고민하시는데 스킬 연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보면 이거를 인게임에서 다 구해지거든요. 주간으로 하면은 다 줍니다. 랜덤적이든 선택적이든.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괜찮아요. 현질을 조금 최소화해도 충분히 게임이 다 돌아가는. 시간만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열두 개, 그러니까 전설 있고 이게 열다섯 개 모으면은 된단 말이죠. 그럼 일 티어를 보고 얘가 만약에 하고 싶다. 어, 다섯 개 남았네? 그러면 이번에 선택권을 약점 간파를 안 선택해도 되는 거죠. 자, 제가 살기를 안 한 이유 뭡니까? 살기는 제가 이제 여섯 개만 더 모으면 랜덤적으로 한 두세 개 더 뜨고 선택 상자도 인게임에서 구해지니까 열다섯 개, 여섯 개만 더 하면은 딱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건 어디서 구하냐? 주간캐 정리해 놓은 거 이거 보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낙인 신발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저는 세트 확정, 신발, 제작 대상 확정, 그 다음에 옵션 설정, 치피 베이스에 방포 하나를 넣으면은 이게 한 개 들어가고 투가 두 개 선택하면 세 개가 들어갑니다. 근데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방방 붙어주면 거의 뭐 끝났거든요, 솔직히. 세 개를 넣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 아까 앞에 말했지만 낙인 세트는 팀파이트 모드 길드 레이드나 파멸의 권좌의 고점용, 신규나 이제 막 올라오시는 분들은 저주사에 흑요석 사를 해가지고 헌터 모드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비 입장에서는 낙인 팔이 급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팀파이트 모드 고점은 낙인 팔이 맞다. 팀파이트 모드란 길드 레이드다. 자, 그래서 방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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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피증, 방간, 치박 세 개 중에 한 개만 뜨면 돼. 역시 역시 넷마블, 역시 안줌. 자, 그대로 설정한 거 빼고 공이랑 피감 쓰레기. 하지만 우리가 강화를 성공한다면 또 다시 넷마블을, 오! 예! 그렇지, 공도 있는 게 아까 전에 메이든 피셔의 전용 무기 때문에 공격은 조금 있으면 나쁘지 않고, 추가로 방삼! 아, 마지막에 공 붙었네. 이거 공이 갑자기 이게 몇 퍼 올라간 거야? 칠 퍼 올라갔네? 그러면 이게 거의 십 퍼센트 넘는데 까비. 그래도 뭐 쓰는 데는 문제 없겠네. 자, 갑니다. 수팔찌 방방 차해인 수차해인 졸업템으로 가봅시다. 가지야! 아, 제발 치피 하나만 떠라. 치피 하나만 제발. 넷마블 넷마블. 와!
마소감에 치피라니! 이게 무슨 일이고! 끝! 종결! 아우 씨. 아, 너무 아깝다. 방방은 맞았는데 뒤에가. 그래도 마지막에 방포 붙은 거 아닌가? 깡방 삼만 사천구백 원 채웠다. 낙인 끼고 삼만 오천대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 깡방 삼만 오천에다가 치확 조금 낮긴 하다. 사천오백, 치피 이백십사, 방간 구 점 팔, 피증 이십삼, 마소감 됐어. 이 정도면은 좀 완벽하다. 요거는 십만 찍어야 돼요. 이거는 칠이고 요거 더 찍으면 안 됩니다. Q는 십, E는 찍으면 안 돼요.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매일 저녁 열 시에 꼭 받아가시고 오지조랑 같이 나온네. Let's get it! 월요일은 정기 휴방이기 때문에 화요일 생방송에서 뵙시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